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일 등 기운 들어온 네 가지 띠 전격 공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한~방 소식통 채널입니다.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이번 주는 과연 어떤 띠에 일 등의 운세가 들어왔을까요? 이번 주는 지난 십 회 동안 나온 당첨번호 통계를 바탕으로 각 띠별로 에이아이가 정밀한 분석을 통해서 행운 추천번호를 만들었습니다. 우선 각 띠별 운세를 먼저 보시고 행운 추천번호는 마지막에 공개하겠습니다. 쥐띠, 이번 주 금전운 최고조입니다. 통계 분석 결과 삼십 번대 숫자가 강세. 소띠, 재물운이 활짝 피는 한 주입니다. 최근 십 번대와 이십 번대 출현 급증. 호랑이띠, 승부수를 던질 최적의 타이밍. 일 번대 소수와 사십 번대 조합 주목. 토끼띠, 행운의 기운이 몰려옵니다. 최근 이십 번대 초 중반 강세. 용띠, 대박 예감이 현실로. 연속번호 패턴 출현 증가. 뱀띠, 금주 최고의 재물운입니다. 삼십 번대 중반 집중 공략. 말띠, 행운의 바람이 불어옵니다. 십 번대와 사십 번대 균형 조합. 양띠, 재물신이 미소 짓는 한 주입니다. 이십 번대 후반 대세. 원숭이띠, 승리의 기운 충만합니다. 소수와 사십 번대 조합 강세. 닭띠, 금전운 폭발하는 주말입니다. 골고루 분산 전략. 개띠, 행운의 정점에 도달합니다. 이십 번대가 핵심 구간. 돼지띠, 이번 주 복을 담을 준비하세요. 삼십 번대 후반과 사십 번대 주목. 지금까지 각 띠별 운세였습니다. 여러분의 띠는 어떤 운세신가요? 이번 주 대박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꼭 일 등에 당첨되시길 기원합니다. 구독 누르시고 화면 두 번 눌러주시면 행운 추천번호 바로 공개하겠습니다.